샬롬, 안녕하세요. 중독 사역을 하고 있는 그레이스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7장을 묵상합니다. 창세기 47장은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애굽에 정착하는 과정과 요셉이 기근 속에서 나라를 지혜롭게 다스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셉의 인도로 애굽 왕 바로 앞에 선 야곱은 바로를 축복합니다. 이 장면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당시 애굽의 바로는 스스로를 신이라 여기며 세상에서 가장 높은 권세자로 군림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연약한 노인의 모습으로 나타나 그를 두려워하거나 아첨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왕이심을 선포하며 축복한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 권세 앞에서 움츠려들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그들을 축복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증거해야 합니다. 이어 야곱은 자신을 나그네의 길에 세월이 130년이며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소개합니다. 그는 애굽 왕 앞에서 재물과 업적을 자랑하지 않았고 인생의 덧없음과 자신의 연약함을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야곱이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걸어온 나그네의 길로 여긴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에 영원히 거할 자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잠시 이 땅을 지나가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편 요셉은 극심한 기근 속에서도 애굽과 주변 나라의 백성들을 지혜롭게 관리하였고 애굽은 더욱 강성해졌습니다. 이는 기근 가운데에서도 백성들의 생명을 보호하시고 올바른 질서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야곱은 애굽에서 17년을 더 살다가 죽음을 앞두고 요셉에게 자신을 가나안 땅에 장사해달라는 유언을 남깁니다. 비록 그의 육신은 애굽에 머물러 있지만 그는 죽음 이후까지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언약의 땅을 바라보는 믿음을 증거합니다. 여러분도 세상 권세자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히 살아가고 계시나요? 우리는 종종 세상의 힘과 권력 앞에 작아지지만 야곱이 바로를 축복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백성은 어떤 위치에 있든지 그들에게 당당히 하나님의 복을 빌어줄 사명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겸손하고 담대하게 세상을 축복하며 하나님만이 참된 왕이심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7장 7절 말씀입니다. 10번 반복하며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창세기 47장 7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세상의 힘과 권력 앞에 비굴할 때가 많았음을 회개합니다. 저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야곱이 애굽 왕 바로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심을 선포하며 축복했던 것처럼 저희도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기죽지 않고 담대히 하나님을 증거하며 세상을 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요셉처럼 하늘의 지혜로 공동체를 이롭게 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고 이를 통해 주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땅 나그네의 길을 말씀을 따라 걸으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